원래는 고향이 여기지요. 지금 78인가 그래요. 닭띠. 학교를 내가 국민학교 졸업을 하고서 서울로 바로 갔기 때문에 그걸 잘, 장록골이라는 동네는 아는데 그 전에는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고 국민학교 거기에 다녔지. 그때는 한 60명 됐지 우리?
이 반이 63번까지 있었으니까 대략 한 전체적으로 하면 한 50명 정도, 한 300명.
그 60명 그 선에 아마 있었을 거예요. 이 동생은 하남시에서 시내버스를 했고, 저는 이제 그 외국에서 있다가 2014년도에 한국을 들어왔는데, 그때 당시 이제 현대건설 근무하면서 카타르 근무하다가 제가 몸이 아파가지고 들어왔어요. 2016년 2월인가 3월에 내려온 거예요, 여기를. 그래갖고 이제 여기 이제 나무 와서 그때 막 나무 심은 거예요. 내가 내려와서 봄이니까 그 나무 심었겠지. 이런 나무하고 이제 배나무 이런 거 뭐 꽃나무 사다가 산에 가서 캐다가 심고 뭐 이런 거야, 이게. 그래서 지금 꽃나무도 그렇게 진달래꽃도 피고 이러더라고. 그래서 그 생활을 이제 이렇게 와서 이제 하다 보니까 참 건강도 되찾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책을 내려가야 되면 차를 하나 사야 되니까 그게 뭔 차를 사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 이거 내려오면은. 어렸을 때 내가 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 포타를 하나 새 차를 샀어요. 구입을 한 거야. 이건 아니고. 이거 내려와서 포타를 사다 보니까 이놈의 게 언덕바지에 다니려면 그놈의 차가 힘을 못 써.
예, 경사 많이 진데 저런데.
굉장히. 그래갖고 미끄럼이 타고 못 올라가고 이래가지고 그 차를 이제 팔았어. 이제 포휠 있는 거로 산 거지, 바꾼 거지.
아, 사륜구동으로.
예, 사륜구동. 사실 여기 와서 보니까 참 옛날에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좀 많이 틀리더라고. 사람들도 바뀌었고 모든 것이 이러다 보니까 참 애로사항이 좀 많더라고. 그래서 사실 여기 내가 병원에 이대 목동병원에서 이제 차를 사가지고 구매해가지고 내려왔을 때 이 콧물이 질질 났었어. 이 봄이야, 맞아, 봄이야. 콧물이 질질 났는데 저기 보은 쪽인가? 하여튼 상주 고속도로 내려오다가 이제 속리산 톨게이트에 딱 들어서니까 이 콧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콧물이 막 질질질 흘렸었는데 병원에서 나올 때는 날씨가 이렇게 선선했었으니까 봄이니까. 그래서 야, 그거 보니까 콧물 나오는 게 막 수건을 휴지를 대고 이렇게 다녔걸랑 내가 하도 콧물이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서 거기 딱 오니까 콧물이 딱 그치고 휴지도 안 대도 되는 거예요.
어,
그만큼 공해가 서울이 나쁘다는 걸 내가 느꼈고, 여기 왔을 때. 야, 그래서 그 병원 생활 하면서 얼마나 내가 그 고통을 당했겠냐고, 그 공기 나쁜 데서. 그래 이제 거기 오니까, 거기에 좀 오니까 콧물이 딱 그칠 때, 야, 공기가 여기가 좋구나 싶은 생각이 들고, 그래서 내가 건강이 빨리 회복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 옛날 그 어렸을 때 여기 사셨을 때랑 지금 이렇게 내려오셨을 때랑 되게 많이 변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옛날에는 여기가 어떤 모습이었어요?
아, 옛날에는 지금 저 동네, 저 안동네가 집들은 저렇게 있었어. 지금 좀 개방한 거예요, 지붕을. 옛날에 다 초가집이었지. 지푸로, 그걸 갖다가 뭐라고 그랬더라? 영을 엮었다던가, 영을 엮어서 하여튼 지붕을 세웠더라고, 옛날에는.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 이게 다 논이었었어요, 여기가. 저쪽이 이제 가무태가 도로, 이 도로 샛길, 이렇게 사람만 다니는 이 자동차, 이 자동차는 못 가고 오토바이 같은 거 자전거만 다녔던 길이었지.
여기 저수지가 없었어요?
없었지.
없었고 저 반대편으로 이렇게 길이 있었던 거예요?
그 가무태, 저수지 가무태로 길이 있었던 거야.
아,
개천 따라. 그래서 비가 오면은 그 장마지 갖고 여기를 내려 학교를 못 갈 때가 많았어. 저 산에서 물 내려오는데 물이 엄청 많지.
네.
그래서 이게 저수지를 막게 된 거예요.
갑자기.
골짝 이름도 장록골. 여긴 청량산. 이제 이렇게 돼 버려. 이렇게 우리가 알기로는 그렇게 돼 있었걸랑. 그 전에. 여기는 이제 건너마. 우리 사는 데가 건너마. 우리 내가 기억으로는. 여기 옛날에 집이 있었대요. 그 전에 이제 옛날에 집이 여기 있다가 우리 그 소문에 그 옛날 그 좀 연세 많은 분들의 얘기가 여기에 집이 있었는데 여기가 도둑놈이 많아가지고 도둑놈이 너무 많이 끼갖고 저리 이사 갔다는 거예요. 저리 이사 갔는데 저희 가는 도둑놈이 없고 물도 많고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여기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막 독 같은 쪼가리가 막 나오고 막 이랬걸래 여기. 그래서 여기 집이 아 사람이 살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우리는 모르는 때지. 그러니까 여기는 건너마라고 불렀고 저긴 장록골, 세장골, 청량산. 그때 학교 다닐 때는 그렇게 이제 우리가 그 우리 또래에서 이제 이 어렸을 때 이제 물장난하고 이렇게 놀 때는 그 내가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걔가 그 이제 걔하고 어렸을 때는 같이 이제 불알 친구라고 그래갖고 그 엄마하고 나하고 참 친하니까 지 집에 가서 밥도 먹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놈아가 그 어렸을 때니까 이제 우리가 물장난하고 이렇게 걔가 이제 그때 당시엔 혼역이 심했어. 혼역. 혼역이라고 빨간 점이 막 생기고 이럴 때인데 몸에서. 그러다 걔가 나이가 많아 어렸을 땐 나는 어렸을 때였고 그 친구는 7, 5, 6살인가 그 정도 돼서 아마 혼역을 한 것 같아, 내 기억으로는. 그리고 걔놈아가 어느 날 하나 아침에 나오니까 없어. 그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죽었다고 그러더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리 여 동네 여거 가면 이 산에 올라가면은 그게 피아골이라는 골짜기 있어. 동네 저 산 이름이 피아골이야. 그때 옛날엔 사람이 애들이 죽으면 저 나무에다 얹어놓고 이 돌에다 얹어놓고 그랬던 모양이더라고. 그게 이제 무서워서 갈 수가 없었던 거야. 그놈아 내 그렇게 친한 친구가 죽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놈이 자꾸만 보이는 거예요. 막 잠자는데도 어렸을 때. 근데 그런 기억들이 그래서 그만 걔가 그 죽고 나서는 진짜 그 엄마가 나를 나만 보면 붙들고 울고 막 그랬걸랑. 아들처럼 날 생각하고 그거 하나 기억이 똑바로 나. 그리고 걔네 아버지가 이제 뭐를 하냐면 방앗간을 했어요. 이 발동기라고 사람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서 하는 발동기라고 그 방앗간을 했을 걸랑. 그래서 그런 기억은 제대로 나. 다른 건 몰라도 그거 하나는 기억을 해.
돌아가신 분의 성함 혹시 기억나세요?
이름이?
예.
채 뭐인데 하여튼 내 이름은 최종웅, 종숭가, 하여튼 종훈인가 최종훈인가 막 그렇게 그거 하여튼 그걸 거 같은데 종훈하고 종훈한 막 그리고 그런 거 같은데 최씨는 확실해. 최씨는 확실하고 종훈인게 동훈인지 그걸 내가
여기서 옛날에는 어떤 농사를 많이 지었을까요?
그 담배, 밀, 보리, 뭐 쌀, 이거 콩 다 해서요. 하여튼 이 시골에 곡식 나오는 거 담배 농사, 또 보리, 보리 때 보리, 쌀 때 쌀, 콩 때 콩, 뭐 그러니까 골고루 다 한 거지. 호박까지 그냥 다 그 당시는. 그래서 그때 당시엔 참 보릿고개지. 먹고 살기가 힘들었을 때지 보릿고개. 이 청산장이라는 데가 그 면사무소가 그땐 장이었단 말이야. 거기를 여기서 걸어 다녔으니까. 저 뒤털이 뒷산 뒷길로도 가고 일리도 가고 그래서 길이 두 개 있었는데 저기는 이제 길이 폐지돼 가지고 뭐 나무가 꽉 차갖고 길이 없어져 버렸고 이제 이 길만 살아있는 거지 뭐. 거기를 이제 갈 수가 없더라고 보니까. 내가 한번 그 어렸을 때 생각이 나서 한번 가봤더니 못 가. 그러면 그거 넘어가면 이제 덕질이라고 거기 나오고 이제 그 소림이 이동 그쪽으로 나오거랑 이 꼴짝 뒤로 넘어가면은. 그런데 지금 다 못 가. 그 옛날엔 다 다녔어. 그전에 이 나무가 이렇게 없었지. 전부 다 빨간 산이었어. 그래갖고 이 청산면에서 전부 다 나무하러 이 동네로 온 거예요. 갖고 이 동네에서 그 나무를 해간다고 막 뺏고 여기서 막 젊은 청년들이 저 불 낳고 있으면서 나무 해갖고 내려오면 다 뺏어버려서 나무가 없는 거예요. 이제 풀 깎고. 이런 나무들이 어디서 이런 나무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엔. 전부 다 그 소나무 이제 있으면 가지 잘라서 이렇게 하고 그 쌀이나무 1년에 되면 이만큼 크잖아. 그걸 깎는 거예요. 낫으로. 그렇게 나무를 해갔지.